안녕하세요, 스파이더 틴팅입니다. 오늘은 BMW X three 차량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유리막 코팅 작업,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작업 진행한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썬팅은 레인보우의 V 구십 제품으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전면에 삼십 퍼센트, 측면과 후면은 이십삼 퍼센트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이물 없이 깔끔하게 시공해드렸고요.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삼십 퍼센트 농도의 내부 시인성이고요. 측면과 후면은 이십삼 퍼센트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순정 블랙박스는 아니 BMW 순정 블랙박스는 제거해드리고 아이나비 큐엑스디 칠천 제품으로 장착해드렸습니다. 테사 흡음 테이프 감아서 잡소리 안나게 깔끔하게 설치 진행해드렸고요. 주차 녹화를 위해서 보조 배터리 작업도 같이 진행해드렸습니다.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는 트렁크 하단에 매립해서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트렁크 공간 백 퍼센트 활용하실 수 있도록 이 하단 부분의 아래쪽에 매립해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피피에프는 오 종 피피에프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헤드라이트 부분이랑 손잡이 안쪽에 도어 컵 부분, 문 끝쪽에 도어 엣지 부분, 트렁크 상단에 트렁크 lid 부분이랑 주유구 캡 부분 같이 진행해드렸습니다. 도장면은 유리막 코팅 작업 같이 진행해드렸습니다. 시공해드린 코팅제는 티타늄 코팅제 브이투 프로 제품으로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이렇게 해서 BMW X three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신차 패키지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